제 광고 인생 17년을 걸겠습니다. 흥소장이 알려주는 광고의 모든 것. 알쓸광잡 1탄 배민편입니다. 오늘은 배민의 베스트, 배민의 worst, 그리고 배울 수 있는 점, 배워서 써먹을 수 있는 점. 그리고 제가 배민 대표님과 싸운 적이 있거든요. 그 썰까지 끝까지 보시면 브랜드 마케팅 기획 쪽 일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학생분들, 그리고 소상공인, 중소기업, 스타트업 분들 100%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랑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하면서 공감이 가야 됩니다. 3,600억? 3조 원의 가치? 그거를 배민 대표님이 보셨어. 이분과 제가 패친이었던 거예요. 페메로 싸우자고 제가 2시간 동안 배민 대표님과 비판도 하고요. 손가락으로, <laughs> 남자끼리 손가락으로 썰전을 벌였습니다. 애정을 담아서 얘기 드렸고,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뭐다? 첫 번째, 하면 안 돼요. 브랜드 히스토리 빨리 감기. 배민은 2010년에 런칭했습니다. 이제 9년이 됐죠. 아까 좀 전에 보신 많은 광고들, 그 중에 배민이 9년 동안 꾸준히 해서요, 2018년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3,600억? 3조 원의 가치? 와, 배민이 열심히 꾸준하게 한 덕분에 이런 성과가 나왔죠. 근데 배민이 어떤 시기에 어떤 액션을 해서 이렇게 성공하게 되었을까요? 저희도 이 배민이 성공 비결을 배워서 우리도 같이 적용해서 써먹어서 같이 흥해 보시죠. 흥소장이 뽑은 베스트, 배민의 베스트는 바로 이거죠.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성공 요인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요인은 낯설음과 공감대. 자, 요 수렵도 고구려에서 그 벽화로 그린 거죠. 이 그림 보실 때 어떤가요? 낯설지만 식상하지 않습니다. 근데 요 이미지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아까 보신 유승용, 유배우가 나온 요 광고의 앞부분이 수렵도의 배경을 패러디한 겁니다. TV 광고에 이런 게 잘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이 나오는 앞에 한 7초 동안 낯설으면서 오, 철가방을 메고 어딜 가네, 말 타고 어딜 가네, 재밌고요. 낯설면서 공감이 가는 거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서로 다른 단면이 만나야 된다.
흥 소장이 좀 바꿔서 얘기해 볼까요? 영상이든 카드뉴스든 텍스트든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약간 낯설면서 공감이 가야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성공 요인, 몰입과 반전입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여기까지 제가 끄는 이유는 이 광고가 15초짜리예요. 근데 앞에 7초 동안 유배우가 계속 말을 타고 달리기만 해요. 이게 뭐지? 아니, 저거 왜 저러는 거지? 몰입이 됩니다. 우린 짧은 시간에 승부해야 돼요. 요즘 사람들이 금방 보고 넘어가 버리죠. 몰입감 쩝니다. 굉장히 좋은 접근입니다. 몰입과 반전. 좀 더 돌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자, 죽이는 카피가 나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유승용, 유배우의 이 카피. 말 타고 철가방 메고 가다가 우리가 어떤 민족이냐고 물어봐요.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 다음 영상 또 돌리겠습니다.
입니까?
네, 알고 보니까 유배우가 그냥 바닥에서 벽화 뒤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짜장면이 날라오고요. 웃음을 줍니다. 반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이 배민 광고가 성공한 이유는요. 두 번째 성공 요인은 몰입과 반전입니다. 자, 광고뿐 아니라 영상, 컨텐츠, 카드뉴스 어떤 거를 기획하시든 사람들을 몰입하는 힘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반전, 뒤통수를 빡 때려줘야 됩니다. 이것도 꼭 기억하십시오. 몰입과 반전. 세 번째 성공 요인, 자기다움과 확장성입니다. 무슨 얘기냐? 브랜딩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합니다. 전문가들이. 브랜딩은 자기다움을 찾아가는 것이다. 제가 조금 더 살을 보태볼까요? 브랜딩은요, 자기다움을 찾고 그걸 꾸준히 액션해서 경험하게 하고 공감하게 하는 것이다. 배민이 그거 잘했어요. 인정합니다. 배민다움, 배민에 대한 책입니다. 네. 이 책 제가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배달 음식, 배달 문화에 대한 배민만의 새로운 정의, 그리고 회사의 막내, 자취생, 타겟팅, 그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계속 집중하고 찾고 또 찾습니다. 그래서 B급, 키치코드, 키치적인 이런 콘텐츠를 만들고요. 그리고 그걸 꾸준하게 테스트하고 배워서 또 고치고 또 테스트하고 고치고 그걸 꾸준하게 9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 내용이 있는 게 요 배민다움, 요 책입니다. 이제 이 책 안 보셔도 되겠네요.
자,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이 폰트 되게 많이 보셨죠? 이 폰트 무슨 폰트인가요? 배달의 민족 한나체입니다. 네, 근데 폰트로 브랜딩을 해서 성공한 회사가 있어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회사인데요. 현대카드, 현카. 현대카드가 UNI체라고 해가지고요. 실제로 기업이 폰트를 개발하고 그걸로 브랜딩을 많이 활용했죠. 현대카드, 폰트로 브랜딩에 성공한 회사입니다. 카드에도 이 UNI체를 쓰고요. 다양한 곳, 홈페이지, 명세서, 뭐 라이브러리, 폰트로 현대카드 다움을 쫙 했습니다. 근데요, 현대카드 성공했습니다. 저는 배달의 민족 폰트가 현대카드 못지않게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다움, 폰트로 자기감을 만들었죠? 근데요, 더 재밌는 게 있습니다. 배민다움의 핵심은 배민스러운 말투, 배민스러운 어법이 널리 퍼진 것입니다. 자, 다이어트는 뽀샵으로, 치킨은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 좋은 컨텐츠, 좋은 컨셉은 자연스럽게 바이럴 됩니다. 자, 배민스러움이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자료화면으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사시사철 천지사방 불철주야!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자, 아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 유승용, 유배우가 명량 기억나세요? 우리나라 관객 제일 많은 영화죠. 명량에서 무대 인사를 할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아, 저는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광고 모델인데요. 자기가 모델한 그 서비스, 그 제품을 무대 인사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완전 멋있었고요. 이런 깨알 같은 힘들이 모여서 지금의 배민의 성공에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에서요, 막 배민에 대해서 패러디하는 그런 말투들이 막 바이럴 됐습니다. 설미석 선생님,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무한도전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연스럽게 배민이 연상이 되겠죠. 굉장히 좋은 바이럴이고 배민이란 브랜드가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굉장히 큰 힘이 되었다. 다시 자기다움과 확장성, 좋은 광고, 좋은 콘텐츠, 좋은 브랜딩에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배민 광고의 세 가지 성공 요인. 첫 번째, 낯설음과 공감대. 두 번째, 몰입과 반전. 세 번째, 자기다움과 확산.
좋은 광고, 좋은 컨텐츠, 좋은 기획안은요, 낯설게, 하지만 공감되게 몰입시키고 반전을 주고요. 자기다움을 꾸준하게 액션해서 사람들에게 경험하게 하고 공감하게 하는 거. 요게 성공 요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렵죠? 저도 어렵습니다. 지금 저도 17년 차 광고, 마케팅, 브랜딩 하는 사람인데요. 아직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오늘 배운 요 세 가지 가지고 지금 하시는 일에 적용해 보시고 지금 하시는 사업의 컨셉에 적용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제가 만들었던 컨텐츠가 있습니다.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 넥슨에서 제가 강의했던 내용 중에 일부를 제가 혼자서 컨텐츠 만든 건데 이 내용 보시면 더 자세한 내용이 아주 풍부하게 있습니다. 요 밑에 고정 댓글에 제가 URL 넣어놓겠습니다. 흥소장이 뽑은 worst. 배민의 worst는 바로 이겁니다. 땡땡이 쏜다. 쿠폰 마케팅. 배민이 왜 이런 걸 했을까요? 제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화 기생충, 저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봉준호 감독님 좋아합니다. 기생충 개봉했을 때 이 땡땡이 쏜다 쿠폰 마케팅을 했어요. 기생충 영화를 보고 나면 약간 빈부의 격차, 좀 기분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땡땡이 쏜다. 이 배민의 쿠폰 마케팅이 네티즌 님들을 자극한 거죠. 네티즌 하니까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생각나네요. 광고회사 있을 때 서류 면접을 이렇게 보는데 직업란에 네티즌 하고 써놓은 거예요. 와, 개무서워. 자, 그분 어떻게 됐을까요? 센스 있어서 면접까지 받고요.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직업란 쓰실 때 무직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취업준비생, 아니 이직준비 하지 마세요. 네티즌. 자, 다시 돌아와서 네티즌들을 자극한 땡땡이 쏜다 마케팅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바로 뿅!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배민이 가입자 수가 좀 주춤하고 있다는 위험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안에 있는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인용해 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가입자 수가 하락세에 접어들었다. 다수의 연예인과 인플루언서들에게 최대 100만 원의 쿠폰을 지급한 거에 대해서 소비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배달의 민족이 왜 이런 마케팅을 했을지 전 처음에 좀 의아해했습니다. 원래 작게 시작하고 테스트하고 소비자의 피드백을 받아서 다시 보완하는 게 원래 배민다운 마케팅이었는데 조금 왜 이렇게 했을까 궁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민이 지금까지 했던 worst는 땡땡이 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배민의 worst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뭐다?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자만하면 안 돼요. 잘 나간다고 약간 과유불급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람에겐 사람이 필요하다. 소비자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람을 허투루 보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좋아할 거야. 소비자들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기획자가 뭔가를 기획할 때 자기 생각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테스트하고 피드백을 받고 빠르게 바꾸고 빠르게 수정 보완해서 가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저희가 꼭 배우고 지금 여러분들 하시는 일, 또 공부, 또 어떤 사업 여기에 꼭 적용하시기를 제가 넛지 드립니다. 흥 소장이 배민 대표와 싸운 썰. 아까 하이라이트에서 제가 배민 대표와 싸운 썰 했는데 어그로 아닙니다. 실제로 싸웠습니다. 아, 못 믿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배민 대표님과 패매 나눈 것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뿅! 이 배민 대표님이 이거 안 보실 것 같긴 한데 보시면 아, 저거 또 얘기하냐고 이럴 것 같습니다. 자, 이 패매 보시면 먼저 말을 거시죠? 제가 건조하게 멋있게 시크하게 네, 안녕하세요 하시죠. 와, 카리스마 있다. 제가 이제 어떤 연유로 어떤 배경으로 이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을 짧게 드리겠습니다. 2014년 제가 이제 이렇게 페이스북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배민을 찬양하는 글을 써놓으셨어요. 약간 제가 근데 삐딱하게 <laughs> 당시 배민 팬이었고 지금도 팬인데 뭐라고 좀 썼어요. 약간 부정적인 댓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를 배민 대표님이 보셨어. 이분과 제가 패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걸 보시고 고객 관리 차원이셨는지 아니면 저한테 좀 궁금한 게 있었는지 패매로 싸우자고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제가 2시간 동안 배민 대표님과 비판도 하고요. 제가 애정이 있는 배민 팬이었기 때문에 왜 요즘에 이러십니까? 이것 좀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그랬더니 대표님이 뭐 이런 이런 얘기하면서 손가락으로 <laughs> 남자끼리 손가락으로 썰전을 벌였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애정을 담아서 얘기 드렸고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좀 알려주셨습니다. 중간 패매 내용은 제가 공개할 수 없고요. 마지막 패매 내용을 공개하겠습니다. 쫑!
네, 보시면 훈훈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아이디어들도 좀 드렸고 배민 대표님이 고맙다고 얘기해 주셨고 또 연락 달라고 얘기를 해 주셨었죠. 자, 요 배민 대표님께 제가 세 가지 멋있는 제언을 했는데요. 무료 컨설팅을 한 거죠. 그 당시에 배민에게 저 흥 소장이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라고 제언한 세 가지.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요 아래 제가 만든 컨텐츠, 요 컨텐츠 여기 들어가시면 내용들이 아주 자세하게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URL 또 남겨놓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보십시오. 배민 광고 비하인드 스토리. 자, 비하인드 스토리가 훨씬 재밌죠. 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이 광고는요, HS애드라는 광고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광고회사가 제가 17년 전에 다녔던 회사예요. 되게 열심히 다녔죠. 근데 제가 17년 전에 이런 얼굴이었습니다. 아, TMI. 네. 세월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운동하시고 자기 관리하십시오. 네, 저보다 젊으신 분들. 자, 다시 원래대로 들어가면요. 제가 지인한테 들었는데요. 이 광고가 세상에 못 나올 뻔했었대요. 광고회사는요, 막 100억, 500억, 많을 땐 1000억짜리 광고 캠페인 PT를 합니다. 다른 경쟁사와 같이 광고 전략을 세우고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만드는데요. 이거를 제시할 때 보통 A, B, C안 보통 세 가지를 제시해요. 근데 이 광고안이 그 세 가지 안이 아니라 깍두기, 곁다리 안이었대요. 황보연 CD님이라고요. 이분 굉장히 요즘 광고계에서 가장 핫하신 분이에요. 쓱 아시나요? SSG. 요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경동나비엔. 네 아버지 뭐 하시냐? 아, 그거 아닌가요? 네. 우리 아버지는 뭐 합니다. 뭐 요거.
힘대싱 만들어요.
황보연 CD님이 기획팀과 같이 A, B, C안 말고 요 깍두기안, 곁다리 안을 제시했고, 전 제시한 것도 박수를 치고 싶고 그걸 선택했다. 배민에서 그걸 알아보고 이게 좋네요 라고 했다는 거. 이 결정이 배민이라는 브랜드가 지금 여기까지 성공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tipping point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배울 게 있습니다. 네? 크리에이티브한 사람들 터치하지 마세요. 그냥 냅두세요. 주변에 만약에 회사 대표님들 좀 이상한 <laughs> 직원이 있어. 우선 냅둬보세요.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 애가 좀 <laughs> 이상한 것 같아. 우선 냅둬보세요. 냅두기만 하면 되냐? 그 사람 하고 싶은 대로 우선 좀 놔둬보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칭찬을 해주세요.
칭찬해 주시면요, 이 사람들이 자기만의 깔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조직심리학의 자율성, autonomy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요거 꼭 한번 해보십시오. 칭찬해 주시고 냅두다가 칭찬해 주세요. 살짝 보시고 칭찬해 주세요. 자, 여러분, 흥소장도 좀 칭찬해 주십시오. 저 열심히 지금 알쓸광잡 첫 번째 편을 찍었는데요. 다음 2편을 찍을 수 있게 칭찬해 주십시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물론이고요. 주변에 이런 콘텐츠 좋아하실 분들께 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오늘 배민인 광고에 대해서 best, worst, 배울 점, 써먹을 점, 또 썰 이런 얘기까지 다 드렸는데요. 여러분, 제가 배민에 대해서 1시간 20분 동안 저희 삼행시 형님들과 얘기한 고퀄리티 컨텐츠가 있습니다. 요거 마지막으로 하단 고정 댓글에 URL 넣어놓고요. 요거는 아주 고퀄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알쓸광잡 1편은 배민. 자, 2편은 뭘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흥흥 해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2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하시는 일 모두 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흥!